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A의 사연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A는 지금 현재 남편과 재혼한 지 10년이 됐다고 합니다. 착하고 성실한 남편은 우리 A씨와 또 A씨의 아들을 위해서 열심히 10년 동안 일을 해오고 또 가정생활에 충실했다고 해요. 근데 최근에 우리 A의 남편은 갑자기 도박에 손을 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2년 전에 한번 큰 도박빚이 생겨서 싸우고 하면서 어쨌든 잘 해결이 됐대요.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는 약속과 함께. 그런데 이번에 또 다시 도박을 하고 있는 증거가 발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A는 도대체 이 남자하고 내가 계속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심각한 고민에 빠지게 됐고, 결국은 이혼 서류까지 준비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도대체 왜 갑자기 그렇게 성실하고 착한 남편이 거기에 손을 대게 됐을까? 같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남편도 최근에 어떤 극심한 스트레스를 풀 곳이 없고 대화를 나눌 사람도 없고 마땅하게 스트레스를 분출할 곳이 없다 보니까 그럼 조금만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 시작했던 것이 하다 보면 또 잃은 본전이 생각나고 그러다 보면 또 하게 되고 크레딧 카드 빚이 점점 늘어나고 해서 결국은 본인도 감당을 할 수 없을 정도의 도박빚이 노름빚이 돼버린 거죠. 이게 과연 일시적일 건지 아니면 앞으로도 이게 살면서 계속 이런 일이 터질 건지 A씨는 도대체 답이 없다. 나는 그냥 이혼을 하고 혼자 살겠다 라는 마음을 먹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긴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이혼을 하고 싶은 이분의 마음은 남편이 지금 당장 도박을 해서 이 돈을 까먹은 게 화가 나고 분해서 불안해서 이혼을 결심한 게 아니라 사실 재혼을 해서 10년 동안 살면서 많이 외로웠다는 거죠. 두 사람은 한 집에 살면서 서로 남처럼 대면대면 하면서 부딪히고 싶지 않은 이런 불편한 관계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A씨는 너무나 낭만적이고 로맨틱한 그런 부부관계를 원하는데 남편은 일하고 늦게 와서 지쳐서 그냥 자기 시간을 또 갖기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대화를 안 하게 되고 대화를 안 하다 보니까 서로 불편한 관계가 되고 이렇게 긴 시간을 그래도 살아는 왔는데 문제는 이렇게 예상치 않은 가정에 큰 데미지가 오면서 내가 여지껏 이렇게 살아온 것도 억울한데 여기다가 내가 노름빚까지 갚으면서 살고 싶진 않다. 이제 A씨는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였어요. 결국은 이번 일이 어색하고 불편하게 살아왔던 일에 대한 어떤 종지부를 찍게 만드는, 결심을 하게 만드는 일이었던 거죠. 사이가 좋았던 부부 사이에서는 이런 일도 생기지 않았겠지만 두 사람 대화가 없고 서로 스트레스 받으면서 결국은 각자가 탈출구를 찾아 나선 게 아니었나. 남자는 노름이나 도박, 카지노 이런 데 가서 뭔가를 하면서 작은 기쁨을 누리고 싶었을 거고, 또 A씨는 A씨 나름대로 남편하고 나누지 못하는 어떤 힘듦, 답답한 마음을 또 나름대로 다른 방향으로 풀 수 있었겠죠. 그래서 긴 위기를 겨우겨우 두 사람이 터트리지 않고 살아왔었는데 결국은 이렇게 남편의 이런 일로 인해서 두 사람의 관계가 터트려진 거고, 이 일로 이제 사냐 안 사냐를 결정해야 되는 절박한 순간이 온 겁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부부가 한 집에서 살면서 서로 무관심하고 또 사랑 없이 그렇게 남남처럼 사는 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깨닫게 됐어요. 근데 막상 결혼은 했기 때문에 결혼 생활에 대한 책임은 있고, 그 결혼 생활을 깨기는 손해일 수도 있고 두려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각자의 그런 탈출구를 찾다 보면 결국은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불륜을 저지른다거나 아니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노름이나 도박으로 뭔가 자기의 탈출구를 찾게 된다거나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왜 부부들이 처음에는 분명히 좋아서 결혼도 하고 좋은 시절이 있었을 텐데 왜 그 좋은 시절을 오래 유지하지 못하고 서로가 말문을 닫고 각자의 삶을 살게 되는지 참으로 안타까웠어요. 그거의 시작은 아무래도 대화와 소통의 두절이겠죠. 대화와 소통이 단절되고 막히니까 더 이상 대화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자연스럽게 이제 말문이 막힌 겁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여지껏 살아왔던 것처럼 이렇게 삭막한 결혼 생활을 계속 불행하게 유지를 할 것이냐, 아니면 각자의 행복과 자유를 위해서 서로 합의하에 이혼을 하든가, 아니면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둘이 같이 앉아서 헤어지는 건 우리 두 사람에게 좋지 않다, 두 사람에게 득될 게 없다, 어떻게 하면 우리 둘이서 다시 잘 합의하고 협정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가져볼 것이냐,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나눠지겠죠. 어떤 방법을 취하건 간에 적어도 그렇게 10년을 같이 살아왔던 배우자에게 애정이든 연민이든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뭐가 우리 두 사람을 힘들게 하는지, 뭐가 우리의 대화를 이렇게 막히게 했었는지 한번 둘이 앉아서 얘기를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다시 서로가 어떤 타협을 하는 거죠. 결국 그게 안 되면 한 사람은 계속 떠들고 한 사람은 계속 그 말을 귀 기울여 듣지 않으면 그 관계는 결코 두 사람 다 행복하지 않은, 우리 그냥 헤어지자라는 그런 결론밖에는 되지 않겠죠. 어떤 방법을 취하건 간에 자기 스스로 행복할 수 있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 A씨가 아, 나는 헤어지고 혼자 사는 게 지금보다 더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지금 감정에서는 느끼겠지만, 그리고 당장은 눈앞에서 안 봐도 되니까 속은 시원하겠지만, 그리고 또 자유라는 것이 주어져서 좋겠지만, 또 그 외에 남편이 벌어다 주던 그 돈이 없어지니까 얼마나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겠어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남자를 그렇게 막 자유롭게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내가 힘든 일이 있을 때 내 편이 없다라는 허전함과 외로움은 돌싱이 된 누구나 감당해야 될 문제입니다. 그러면 또 어떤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면 이제 세 번째 결혼을 해야 되는데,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기 때문에 또 헤어질 이유가 반드시 있을 겁니다. 저는 그 A씨에게 지금 이혼을 결정할 때 스마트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이 이혼이 나에게 어떤 이득을 주는지, 또 이 이혼으로 하면서 내가 어떤 손실을 입을 건지 한번 스마트하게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계산해봐서 내가 잃을 것이 너무 많다면 이거는 현명한 선택이 아니라고 봅니다. 하지만 더 얻는 게 많다면 이거는 이혼을 하는 게 맞는 거죠. 우리가 누구랑 살아도 어쨌든 그 상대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을 만나도 반드시 그 사람 때문에 괴로운 면은 누구나 있어요. 또 상대도 역시 마찬가지로 나 때문에 얼마든지 그런 괴로움을 발견할 거예요. 이혼을 하면 외롭고 또 그 외에 닥치는 여러 가지 힘듦을 나 혼자 스스로 감당해야 되지만, 결혼해서 누구랑 같이 하면 어떤 어려움이 와도 둘이 같이 감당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어떤 선택을 하시든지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를 바란다고 제가 A씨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과연 어떻게 할 건지, 10년을 그렇게 살아온 사람이 고칠 수는 없지만 다시 한번 타협을 하면서 꾸준히 대화를 시도하면서 노력을 하실 건지, 아니면 이 결혼 생활을 던져버리실 건지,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지 한번 댓글창에 달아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연애와 썸이 있는 곳 글로벌 줌미팅 힐링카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미혼, 이혼, 사별, 전 세계에 계시는 한인분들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요, 한 달에 4번의 줌미팅을 통해서 나와 비슷한 나이대 그리고 나와 비슷한 처지를 싱글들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소개팅 앱은 위험하다, 결혼정보회사는 비싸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저희 힐링카페로 오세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